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까지 솔직하게 털어놓는 일이 쉽지는 않다는 점을 먼저 고백해야 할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주제에 대해 이야기하기로 마음먹으면서도 계속 망설이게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이 이야기를 듣고 나면 많은 분들이 앞으로 밤마다 생각이 많아진다고 하시는 경우를 종종 봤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부부로서의 친밀함과 서로의 행복한 생활을 위해서는 반드시 한 번쯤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해서 용기를 냈습니다. 혹시 그동안 아내의 몸을 만질 때마다 별다른 반응을 느끼지 못하신 경험 있으신가요? 나만 애를 쓰는 것 같고 혹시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는 건 아닐까 하고 밤새 잠 못 이룬 적 솔직히 한두 번이 아니실 겁니다. 사랑이 식었나? 아니면 내 손길이 더 이상 그녀에게 설렘을 줄 수 없는 걸까? 하고 속으로만 고민하고 자책한 적이 많으셨을 텐데요. 혹시 알고 계셨나요? 불이 잘 붙지 않는 축축한 나무에 계속 열심히 성냥만 긋고 있었던 것, 바로 지금까지의 당신 모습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부분의 남성분들이 평생 동안 알지 못하고 지나치는 아내의 전신에 제대로 불을 지필 수 있는 중요한 원리를 말씀드리려 합니다. 바로 점화 마이너스 확산 마이너스 집중의 단계를 통해 이제껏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감각과 교감의 문을 열어드리려고 합니다. 이건 단순히 기술 하나를 익히는 게 아닌 아내의 마음과 몸의 치유와 설렘을 전하는 완전히 새로운 접근이에요. 실제로 진료실이나 상담실에서 수많은 부부를 만나보면 남편분들이 자신은 아내의 몸을 누구보다 잘 안다고 이야기하거든요. 오랜 시간 함께 지냈으니 그럴 만도 하다 싶은데 정작 그 익숙함이 가장 큰 함정이라는 걸 잘 모릅니다. 반복되는 똑같은 손길, 똑같은 순서, 그리고 예상 가능한 전개는 아내의 뇌에서 이미 예상 가능한 일상으로 분류되어 설렘이나 두근거림을 일으키지 못하게 되거든요. 매일 정각에 울리는 알람 소리가 처음엔 놀랍다가도 어느 순간 익숙해져 버리는 것과 같은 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언제부터인가 입맞춤은 의례적으로 건네고 손길도 점점 습관적으로 변해가며 결국 목적지는 늘 똑같은 곳이었던 경험, 다들 한 번쯤 떠올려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게 십 년, 이십 년 혹은 그 이상 반복되다 보니 아내 역시 남편의 움직임을 예측하게 되고 기대나 설렘보다는 오늘도 똑같겠구나 십 분만 참자 정도로 받아들이게 되는 거죠. 사랑을 표현하는 내 노력이 오히려 상대방을 지루하게 만들었다는 사실, 많은 분들이 인정하기 어려워할지도 모르지만 실제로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부터는 기존의 패턴을 깨고 아내의 전혀 예상하지 못한 부위에 미세한 자극을 줘서 신경을 일깨우는 방법에 대해서 차근차근 이야기해 보고 싶습니다. 이를테면 목덜미나 귓불처럼 그녀 스스로도 평소에 잘 의식하지 못하는 부위에서부터 시작하면 예상치 못한 순간에 느껴지는 자극 때문에 몸 전체가 새롭게 반응하는 걸 경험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머리카락을 부드럽게 넘기면서 목 뒤에 따뜻한 숨을 불어넣는 것만으로도 소름이 돋을 만큼 강렬한 감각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귓불을 아주 섬세하게 만져주는 것도 서로의 긴장을 풀어주고 이완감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하고요. 또한 손끝의 감각을 이용하는 것도 중요한데 많은 여성들이 남편 손만 잡아도 편안하다고 표현하시니까요. 단순히 손을 잡는 것이 아니라 손가락 사이사이를 자연스럽게 끼워서 그 온기와 안정감을 천천히 전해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허벅지 안쪽, 무릎 뒤 등 평소 손길이 닿지 않는 곳을 부드럽게 자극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런 부위들은 친밀한 신뢰가 쌓여야만 서로 열어줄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효과적이고 신선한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한편 본격적으로 분위기가 무르익었다고 바로 중심 부위에 접근하는 것은 사실 너무 조급한 방식입니다. 고수들은 결코 가장 두꺼운 장작에 곧장 불을 붙이지 않듯 여성의 몸도 마찬가지라는 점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변을 충분히 달궈준 다음에야 비로소 중심이 잘 타오른다는 점을 명심해 주시면 좋겠어요. 특히나 가슴에 접근할 때 많은 분들이 정복의 대상으로 생각하시는 경향이 있는데 실상은 섬세함과 기다림이 훨씬 중요합니다. 손이 차가울 땐 삼십 초 이상 손바닥을 비벼 충분히 온기를 준 후 가슴의 아랫부분부터 천천히 손바닥 전체로 감싸는 방식이 효과적입니다. 처음부터 유두에 집중하기보다는 충분히 온기를 전달하고 기다림의 미학을 실천하는 것이야말로 서로의 감각을 극대화하는 방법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들이 아직 남아있는데 위에서 말씀드린 순서들을 조금 더 다양한 실제 상황에 적용해 볼 수 있는 실용적인 팁들로 좀 더 넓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하루 중 언제가 가장 적합한 타이밍인지 그리고 생활 속에서 서로에 대한 익숙함을 새로움으로 바꿀 수 있는 소소한 팁들도 자연스럽게 풀어드릴 수 있기에 여러분께 도움이 될 만한 다양한 방법을 다음에 계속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가슴 마사지를 제대로 진행하면 혈액순환이 크게 촉진되고 자연스럽게 부드러운 열감이 퍼지면서 아내분의 가슴이 미세하게 부풀거나 유두가 생기 있게 변하는 변화를 직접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이건 단순히 겉모습이 달라지는 것을 넘어서 몸에서 실제로 일어나는 생리적인 현상입니다. 바로 이 시점이 되면 앞에서 차근차근 쌓아온 점화와 확산의 기술이 제대로 효과를 내기 시작한 것이라고 이해하셔도 되겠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섬세하게 접근해 볼 수 있는 팁을 드리고자 합니다. 보통 둘만의 공간을 더욱 부드럽고 특별하게 조성하려면 라벤더나 일랑일랑처럼 마음을 진정시켜주는 향을 활용해 천연 아로마 오일로 방 안 가득 퍼지게 해보세요. 특히 워밍젤 등 체온과 비슷하게 따뜻해지도록 준비한 제품을 사용하면 막상 점화 단계에서 예기치 않은 부위에 따뜻한 감각을 전달할 수 있어 아내분 쪽의 긴장감을 빠르게 풀어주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주변 분위기는 심리적인 안정뿐 아니라 신체적 반응까지 끌어내는 중요한 역할을 하니 너무 집에서 늘 똑같은 방법만 고집하지 마시고 새롭게 작은 변화를 주는 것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런 모든 과정에서 남성 스스로의 몸 상태가 뒷받침되어야 자연스럽게 과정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적절한 체력과 자신감을 유지하기 위해서 평소에 아르기닌, 옥타코사놀, 소팔메토, 아연 등 활력 증진이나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영양성분도 챙겨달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실제로 이런 정보는 각자 찾아보기 어렵거나 헷갈릴 수 있는데요. 저 역시 여러 제품들을 직접 테스트하고 구체적인 경험담까지 꼼꼼하게 정리해서 참고 자료로 따로 남겨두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삼 단계 집중으로 넘어가 볼 텐데요. 사실 모든 감각이 하나의 종착점에 모이는 단계라 말씀드리지만 마치 값비싼 악기를 다루듯 부드럽고 예술적인 손길이 꼭 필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여성의 클리토리스를 단순한 스위치처럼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이 작은 부분 외에도 내부로 십 센티미터 넘게 뻗어있는 넓은 구조와 복잡한 신경망을 포함하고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눈에 보이는 부분만을 힘주어 자극하는 것은 오히려 감각을 차단시키거나 반대로 불쾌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추천드리는 방법은 손가락을 이용해서 C 모양을 만들고 주변 언덕과 부위를 넓고 가볍게 감싸며 쾌감이 한 곳에 머물지 않도록 조금씩 조금씩 넓혀주는 것입니다. 동시에 엄지손가락으로는 치골 위 평평한 곳을 살짝 눌러주면 내부 전체에 적당한 압력이 가해져 자연스럽게 감각이 증폭됩니다. 이 과정에서 무리하게 힘을 주지 말고 아주 천천히 여러 번에 걸쳐 주변에서 중심부로 서서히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처음엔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몰라서 당황해 하시지만 가장 중요한 건 물리적인 힘이 아니라 전체적인 흐름과 서로의 반응을 세심하게 관찰하는 태도입니다. 실제로 아내분의 골반 움직임이나 숨소리가 변하고 손길에 따라 몸이 자연스럽게 반응하기 시작한다면 아, 이제 진짜 마침내 신뢰와 교감의 단계에 도달한 것임을 체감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충분한 윤활제 사용도 절대 빼놓으시면 안 됩니다. 손가락 끝에 살짝 힘을 주어 천장을 향해 부드럽게 누르면 전방 원개라 불리는 특별한 지점을 찾으실 수 있는데 바로 이곳이 오르가즘의 출발점이자 신경의 집결지라 할 수 있습니다. 실제 상담에서 들은 다양한 사례를 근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컨대 육십사 세 회사원 출신 김성환 씨 사례를 살펴보면 평생을 일과 성과에 몰두하다 보니 부부관계 역시 늘 빠르고 반복적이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이 나의 능력을 평가받는 일로 받아들였고 아내 역시 자연스럽게 수동적이고 조용한 반응만 보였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어느 날 점화 마이너스 확산 마이너스 집중의 순서를 차근차근 실천해보자 마음먹은 후 아주 서서히 접근해봄으로써 평생 들어보지 못했던 아내의 솔직한 탄성을 처음으로 경험했다고 합니다. 그는 그날 처음으로 쾌락을 주는 것이야말로 진짜 남자로서 갖춰야 할 덕목이라고 말하며 자신을 다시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다고도 했습니다. 다른 예로 오십구 세 자영업자 박태수 씨는 너무 몸을 조심스럽게 다루다 보니 아내와의 친밀감이 늘 밋밋하게 끝날 수밖에 없었답니다. 그래서 조금 다른 접근을 통해 점화에 오랜 시간을 투자하고 스스로 불을 붙이는 사람임을 자각한 뒤 오히려 아내가 먼저 움직이고 리드하며 관계가 역동적으로 바뀌는 희귀한 경험도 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듯 부드러운 접근과 섬세한 준비가 전혀 색다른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십시오.
연령이나 경험에 상관없이 몸과 마음이 닫힌 것 같다 느껴지더라도 올바른 순서, 그리고 각 단계의 핵심을 충분히 인지하고 실천한다면 분명히 서로 만족할 수 있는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야기를 계속해서 이어가 보겠습니다. 실제로 윤혜진 씨의 사례를 들어보면 평생을 자기 몸이 더 이상 반응하지 않는다고 느끼던 분도 제대로 된 접근과 충분한 인내, 그리고 진심 어린 배려를 만나면 전혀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시죠. 윤혜진 씨를 만나게 된 그 남성분 역시 예전처럼 결과만을 바라거나 어떤 기능적인 성취만을 추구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한 사람의 몸과 마음이 오랜 시간 닫혀 있었던 이유를 누구보다 세심하게 이해하려 애썼고 자신이 무엇을 해줘야 할지 고민하는 대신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하루하루 몸을 회복시키는 과정에 최선을 다했다고 합니다. 처음 일주일 동안은 집중 단계는 일부러 시도조차 하지 않고 오로지 근육 긴장을 풀어주고 일상의 피로부터 자유로워지도록 도와주는 데만 몰두했습니다. 잠들기 전 따뜻한 손길로 손등이나 어깨, 허벅지와 발을 부드럽게 만져주면서 마음에서 먼저 불안을 걷어냈고 혜진 씨는 자연스럽게 자신에 대한 걱정이나 두려움이 조금씩 녹아내리는 걸 느꼈다고 합니다. 그러다 어느 날 전혀 의식하지 못했던 순간에 자신도 모르게 허벅지 안쪽이 따끔하게 일렁이고 아랫배가 미묘하게 반응하는 새로운 감각이 찾아왔다는 경험담을 들려주셨죠. 이처럼 수십 년간 잠들어 있었던 몸이 점점 깨어나는 순간 그녀는 스스로의 존재감과 여성성을 다시 찾아가는 기쁨에 눈물을 흘리며 파트너에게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그 남성분은 결코 서두르지 않고 오히려 혜진 씨가 원하고 필요로 하는 순간이 올 때까지 묵묵히 곁을 지켰습니다. 결국 시간이 흘러 두 사람 모두 충분히 준비가 되었을 때 젊은 시절보다 더 뜨겁고 깊이 있는 교감을 나누게 되었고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그날의 감동이 잊혀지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과정은 단순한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진정한 존중과 신뢰, 그리고 두 사람만이 공유할 수 있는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가는 소통의 예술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말씀드린 애무의 지도나 세 단계 원리는 단지 육체적인 만족 하나만을 위한 방법일까요? 저는 분명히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이것은 평생 함께하는 파트너와의 관계 전체의 커다란 변화를 만드는 연금술에 가깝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 과정을 반복하다 보면 기존에 익숙했던 패턴이 깨지고 서로가 서로에게 새로운 평가와 호기심, 설렘의 시선을 보내게 됩니다. 매 순간 변화무쌍한 감각과 대화가 일상이 되고 침실은 더 이상 일상적인 공간이 아니라 둘만의 신비로운 탐험장으로 변모하게 됩니다. 부부는 언제나 다음엔 어떤 신선한 감상이 찾아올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서로를 바라보게 되고요. 둘째로 몸이 보내는 미세한 신호와 감정의 뉘앙스에 점점 더 민감해지면서 언어를 초월한 감정적 소통이 자연스럽게 깊어집니다. 손끝에서 전해지는 작은 떨림, 호흡이 미묘하게 바뀌는 순간에도 서로의 상황을 읽고 바로 반응할 수 있을 정도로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그 결과 두 사람의 호흡이 마치 한 곡의 멋진 협연을 이루는 듯 완벽하게 맞아들어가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랑하는 배우자에게 깊은 만족을 전해주고 그 반응까지 생생하게 마주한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성취감과 자신감이 생겨납니다. 이 자신감은 침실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사회생활이나 대인관계, 자신의 전반적인 삶의 태도에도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킵니다. 마지막으로 신체적 결합이나 쾌락이라는 차원을 크게 뛰어넘어 감정적 유대와 영혼의 연결까지도 더욱 단단해지는 효과를 여러 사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단언컨대 오늘 말씀드린 방법과 마음가짐으로 접근한다면 매번 똑같은 노력이 반복되는 따분한 관계가 아니라 매번 새로운 설렘과 만족이 공존하는 사랑의 무대가 열릴 것입니다. 실제로 아주 작은 변화만으로도 상대의 반응이 얼마나 다르게 돌아오는지, 그리고 그 감동이 일상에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많은 부부들이 체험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부분이 남아있긴 합니다만 여기서 멈추지 않고 이후에도 더 깊이 있게 그리고 실질적인 노하우와 경험담을 전달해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